헐, 와인에 가격표를 다 붙여 보았습니다. 왜 저렇게 붙여놨냐? 저렇게 붙여놔야지 이게 도대체 얼마짜리 와인인지 알 수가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와인에 가격 붙여놓고 드셔보세요. 와인 고르기가 여러가지 이렇게 샀을 때는 좀 편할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이렇게 놔두면 이제 싼 거는 이제 안 먹어서 정체가 되고 이제 비싼 것만 계속 먹게 되죠. 그런 단점도 있는데 여하튼 가격표가 좀 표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 어쨌든 뭐 다양하게 안 먹으면 됩니다. 저는 저 중에 두 번째 보이는 43,990원, 저게 이제 코스트코에서 파는 가격인데 이게 다 코스트코에서 사온 거예요. 저 와인이 가장 좋다고 느꼈어요. 야, 가성비가 갑이다. 향기도 나고. <clears throat> 그런데 오른쪽 끝에 있는 저 55만 9,990원짜리 조셉 펠프스 인시그니아 와인, 저거 먹고 나니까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사실 저 와인 3병째 사는 건데 더 이상 안 살려고 했는데 또 샀습니다. 사람들이 와인에 뭐 돈을 엄청나게 쓴다, 비싼 와인을 먹는다, 뭐하러 그런 짓을 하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역시 좋은 와인을 먹어보니까 와인의 노예가 된 기분이 듭니다. 여하튼 저 와인을 언제 먹어야 되나, 천천히 먹을랍니다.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